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FC 이십육의 전체 선수 체형을 정리하면서 같은 키, 같은 체형이라도 남자 선수와 여자 선수가 실제로 어떤 차이를 보이는지 간단히 비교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모든 체형을 키 순서대로 정렬해서 보여드릴게요. 먼저 Short and Lean 체형입니다. 작고 마른 체형으로 민첩하고 빠르지만 physical은 약한 편이죠. 시시는 백육십오 센티미터, 고메즈는 백육십육 센티미터입니다. 같은 체형이지만 움직임은 확실히 다릅니다. 시시는 다리 비율이 길어서 리치가 남자 선수 못지않게 느껴지고 움직임이 훨씬 가볍습니다. 고메즈는 중심이 낮고 방향 전환이 빠릅니다. 여자 선수는 피지컬 상수가 따로 적용돼 같은 lean 체형이라도 훨씬 안정적으로 버텨줍니다. 다음은 Short and Normal 체형입니다. 작지만 밸런스가 좋고 짧은 구간에서 부드럽게 움직입니다. 본마티는 백육십삼 센티미터, 돌란은 백육십사 센티미터로 비슷한 체형이지만 본마티는 안정감, 돌란은 유연함이 더 돋보입니다. 남녀의 무게중심 차이를 가장 잘 보여주는 체형이에요. 이번엔 Average and Normal 체형입니다. 안게러는 백칠십오 센티미터의 골키퍼로 중심이 낮고 밸런스가 안정적입니다. 그리말도는 백칠십일 센티미터로 같은 체형이지만 훨씬 가볍고 리치가 깁니다. 같은 normal 체형이라도 남자는 안정감, 여자는 반응 중심으로 느껴집니다. 이제 남녀 비교 외 체형들을 한 명씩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Short and Stocky 파울라 백육십칠 센티미터, 작지만 근육형 체형으로 낮은 중심에서 강하게 버팁니다. Average and Lean 사카 백칠십팔 센티미터, 가볍고 빠른 밸런스형입니다. Average and Stocky 제임스 백팔십 센티미터, 좁은 공간에서도 어깨로 밀고 나가는 돌파형이에요. Tall and Lean 노어 백팔십육 센티미터, 리치가 길고 가볍게 움직이는 체형으로 현재 meta에서 가장 선호받습니다. Tall and Normal 살리바 백구십삼 센티미터, 장신 밸런스형으로 수비 안정감이 뛰어납니다. Tall and Stocky 우파 백팔십육 센티미터, 덩치 크고 묵직한 physical형으로 몸싸움에서 강합니다. 이제 Unique Body Type입니다. 레나드는 백팔십칠 센티미터로 이에이가 직접 커스터마이징한 선수입니다. 같은 unique 타입인 퍼디난드와 함께 High and Tall 체형과 비슷한 느낌을 줍니다. 두 선수 모두 리치가 길고 상체 밸런스가 좋아 일반 tall 계열보다 움직임이 훨씬 부드럽습니다. 이제 모든 체형을 키 작은 순서대로 한 줄로 세워볼게요. 가장 작은 선수부터 가장 큰 선수까지. 이걸 보면 이에이가 체형을 어떤 기준으로 나눴는지 한눈에 보일 겁니다. 체형은 단순한 외형이 아닙니다. 체형은 선수의 체감 그 자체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